국립해양조사원에서 전해드리는 4월 대조기 해안침수 주의정보입니다. 바다달력으로 대조기 기간 알아보겠습니다. 그믐 대조기는 4월 1일이고요. 보름 대조기는 13일부터 16일까지입니다. 다시 돌아오는 그믐 대조기는 28일부터 5월 1일까지 되겠습니다. 이번 대조기 기간에 그믐 대조기 때 해수면이 주의 단계까지 오르겠습니다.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마산은 4월 1일과 26일부터 30일까지 침수에 대비하셔야겠습니다. 그중 28일 오후 9시 39분에 210cm의 월 최고 예측조위가 나타나겠습니다. 진해구 용원 의창수협 인근 저지대 접근 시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제주 서귀포는 28일에 침수 주의가 필요합니다. 오후 10시 34분에 321cm의 월 최고 예측조위를 보이겠습니다. 해양도립공원 인근에서 침수가 예상되니 해당 시간에 접근 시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성산포에서는 27일부터 29일까지 침수가 발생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28일 오후 10시 33분에 266cm의 월 최고 예측조위가 나타나겠는데요. 오조포구와 우도 천진항 해안 저지대에서는 침수 피해 없도록 미리 대비하시기 바랍니다. 해양 기상 상황에 따라 신산포구도 침수될 가능성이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세한 정보는 국립해양조사원 누리집 공지사항과 실시간 고조정보 서비스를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4월 대조기 해안침수 주의정보였습니다.